지난번 허비아에서 구매한 꼼데 니트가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꼼데 반팔티, 긴팔티, 니트와 가디건까지 사이즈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오늘 영상을 위해 저에게 의상 협찬을 해주신 친구님들 감사합니다. 영상 시작 전 제 사이즈를 알려드릴게요. 먼저 반팔티입니다. 여성 M 사이즈인데요. 꼼데는 세차, 세탁을 하면 수축이 심하다는 후기들이 있죠. 그래서 저는 첫 구매 시 세탁 후 수축을 고려해서 여성 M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요. 어, 꼼데는 진짜 대단한 수축력을 가지고 있어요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모습처럼 몇 번의 세탁을 거쳤더니 이젠 거의 정 사이즈로 맞습니다. 다음에 반팔티를 구매한다면은 꼭 L 사이즈를 구매하려고요. 여러분, 이게 남성 M 사이즈예요. 제가 이번에 리뷰 준비하면서 허비아에 들어가서 과거 구매, 구매 내역을 확인해 봤는데 진짜 저는 남성 M 사이즈를 구매했더라고요. 사놓고도 의심되는 사이즈입니다. 이것도 몇 번 세탁을 하긴 해서 수축된 것도 있겠지만 정 사이즈에서 진짜 살짝 낙낙한 정도라서 만약에 크게 입고 싶으시면은 저랑 사이즈가 같은 여성분들은 남성 L 사이즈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옷은 이제 같은 디자인의 여성 M 사이즈입니다. 남성 M 사이즈와 여성 M 사이즈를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둘 다 저는 착용을 해보니까 그래도 남성 M 사이즈가 어깨선이나 품에서 조금 더 넉넉한 느낌을 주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허비아에서 구매할 때 남성, 여성 모두 같은 디자인으로 사이즈가 있었는데 이제 같은 제품인 남성 라인의 가격이 더 저렴해서 남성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. 이 옷은 친구가 이제 빌려준, 협찬해준 옷인데요. 어, 남성 엑스라지 사이즈입니다. 팔 길이가 이제 여성 제품보다 훨씬 좀 긴 편이고 팔 부분의 통도 좀 큰 편입니다. 물론 남성 사이즈 중에 이제 가장 큰 사이즈라서 몸통과 전체 길이가 좀 이렇게 힙을 덮는 기장으로 길어 보이는 그런 사이즈예요. 근데 이제 진짜 편하게 완전 넉넉한 오버핏으로 입고 싶으시면은 남성 엑스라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니트가 이번에 제가 허비아에서 새로 구매한 니트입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꼼데 하트 색깔 중에 이제 노란색 하트가 가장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. 특히 이제 노랑 하트의 네이비 원단이나 이제 노랑 하트의 그레이 원단의 조합이 유독 마음에 들었는데요. 그래서 이번에 허비아 직구에서도 이제 노랑 하트 제품을 사고 싶어서 이렇게 둘러보다가 관세 내 가격으로 이 니트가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사이즈는 한겨울 되면 이제 안에 얇은 히트텍이나 터틀넥 같은 이너를 입어줘도 될 정도의 약간의 여유가 있습니다.
이번에는 가디건인데요. 저랑 신체 사이즈가 비슷한 제 친구가 입은 걸 봤을 때 단품으로 입기 좋은 정 사이즈 핏으로 느껴졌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이 가디건이 여성 S 사이즈더라고요. 저는 원체 상의를 이렇게 넉넉하게 입는 걸 좋아하고 딱 붙는 옷을 잘 입지 않는데, 그래서 니트를 살 때 S 사이즈는 너무 작지 않을까 싶었거든요. 근데 이제 막상 입어보니까 단품으로 입는 탑처럼 입는다면은 가디건은 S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타이트한 정 사이즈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S 사이즈 핏 참고해주세요. 제가 제일 처음 직구라는 것에 입문한 아이템이 바로 이 꼼데 컨버스입니다. 파페치에서 구매를 했었고요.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디자인은 짙은 카키색에 대비되는 빨간색 꼼데 하트 때문에 어두운 옷들과 잘 어울려서 주로 가을이나 겨울에 많이 신고 있어요. 어, 일반 컨버스보다는 쿠션감이 더 있고 사이즈는 이백삼십입니다. 어, 꼼데 컨버스는 한, 하나쯤 구비해두면 포인트로 신어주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오늘은 다양한 사이즈의 꼼데 티셔츠와 니트들을 입어봤습니다. 제가 만약 다시 꼼데 반팔이나 긴팔 티셔츠를 산다면 수축을 고려해서 남성 M이나 L 사이즈, 그리고 니트나 가디건의 경우에는 여성 스몰에서 M 사이즈를 선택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